자, 수학하 처음 들어갈 건데, 처음 일단은 집합이란 단원이고, 어, 이 집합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지 뒤에 함수에도 연결이 되니까 잘 봅시다. 우선 집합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분명히 정할 수 있다. 어떤 조건에 대해서. 분명히 정할 수 없는 상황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 키가 큰 사람들의 모임은 안 돼. 왜? 주관성이 들어가니까. 키가 크다는 건 어느 정도의 기준이야 있겠지만 얘는 주관성이 들어서 명확하지가 않아. 어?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뭐는 가능할까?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인 사람의 모임. 그러면 이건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포함이고 아닌 거니까 얘는 집합이 될 수 있다. 요런 느낌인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거는. 그리고 원소라는 거는 이 집합을 포함하는 대상 하나하나, 집합에 포함되는 대상. 여기 보게 되면은 십의 약수는 일, 이, 오십이니까 원소가 된다는 거야. 자, 봐봐. 얘는 집합이라는 건 대문자로 써줄 거고, 그 다음에 중괄호 치고 일, 이, 오, 십 이렇게 쉼표로 원소를 구분한다. 원소 일, 원소 이, 원소 오, 원소 십이다. 축구를 잘하는 학생은 조건이 명확하지 않다는 말이 이 말이죠. 대문자로 표현하고 원소는 알파벳 소문자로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집합과 원소 사이의 관계. 그러면 여기를 봅시다. 일이라는 애는 A의 원소가 되죠. element에서 이게 element가 원소거든. 이 부분이 잘려나가서 나온 기호래 이게. 그래서 이, 이거는 일은 A의 원소다 라고 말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 삼을 봅시다. 삼은 A의 집합 A의 원소가 아니죠. 그래서 원소가 아니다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밑줄 치세요. 별표 치세요. 집합의 표현에 대해서.
원소 나열법. 원소 나열법이라는 거는 뭐야? 이렇게 원소를 하나하나 쓴 거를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 그리고 집합은 대문자로 쓰고 똑같은 거야. 이 중괄호 안에 나열하는 방법, 이게 제일 많이 쓰는 방법. 원소가 다 보이니까 좋아. 조건 제시법. 자, 얘도 익숙해져야 돼. 집합은 무조건 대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 x가 십의 약수. 그럼 여기가 조건. 그래서 이 x가 얘를 이렇게 써주면 원소가 돼요. 그러면 얘는 원소 나열법으로 쓰면 일, 이, 오십이 되거든. 자, 근데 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단순히 x로 주면 좋아. 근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 여기는 원소 자리거든. 얘 조건 자리거든. 조건의 결과가 일, 이, 오십이었지. 근데 원소는 x 그대로 쓸 수 있으면 좋은데 두 배, 두 배를 해주지. 그러면 이, 사, 십, 이십이 되는 거야. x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일, 이, 오십이야. 근데 원소는 이엑스로 쓰지. 그러면은 이, 사, 육, 십. 그래서 뒤에 가게 되면은 뭐 x 더하기 y 꼴이라든지 조금 더 어려운 꼴로 나오게 되니까 처음에 이거 집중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벤 다이어그램은 이제 그림을 통해서 나타내는 건데 이런 식의 모양이 많이 나온다. U라는 건 전체 집합이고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 이런 식으로 이 뒤에서 이제 훈련하면서 뭐 익숙해집시다. 그 다음에 집합의 원소에 따른 개수라고 있는데, 자, 유한집합이면 당연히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 무한개인데 이 공집합의 별표 첨자 공집합. 공집합이라는 거는 얘는 이거랑 같아. 자, 뭔가 이렇게 쓰, 쓰니까 표현이 좋지 않다고 생각한 것 같아. 여기가 뭐 허전하잖아. 그렇지? 그래서 얘의 뜻은 공집합이다. 원소가 텅 비었다는 뜻이야. 자, 요거랑 다른 거야. 얘는 원소 영이 나름 있어. 영이라는 게 뭔가 없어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거야. 얘랑 얘랑 같은 게. 어? 영이라는 게 이미지가 계속 그래서 계속 없어지는 이미지가 있어서 그래. 그렇죠? 얘가 원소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엔에이가 뜻하는 게 뭐냐면은 N A 집합이 A라는 집합의 원소의 넘버, 원소의 개수를 뜻해. 그러면 봐봐. 만약에 공집합이라고 해봐. 그러면은 원소가 없겠지. 그치? 그래서 만약에 얘란 놈을 B라고 해볼게. 이 놈을 N, B는 어떻게 될까? 일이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N, 자, 여기가 집합자리인데 이걸 C라고 두자. C라는 집합이 이거야. 그럼 얘는 얘 공집합이지. 근데 잘 봐. 얘 지금 여기 중괄호가 쳐있어. 중괄호가 쳐있다고 하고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원소라는 거야. 공집합이라는 문자 자체가 원소야. 어? 그래서 얘가 일이 된 거고, 얘는, 아이고, 얘는 영이 된다. 요거 둘이 구별할 줄 아는 거. 이거 처음에 제일 헷갈리거든요. 문제에 나오면 문제 풀면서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포함 관계인데, 이 부분집합을 우리 굉장히 많이 쓸 거야. 부분집합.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떤 A라는 집합이 있으면, 그러면 일, 이, 오, 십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공집합이라는 거는 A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써있잖아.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우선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고 기억하고. 근데 왜 그럴까? 공집합이라는 거는 지금 보면은 집합이 하나도 없는 건데, 부분집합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원소를 뽑고 안 뽑고로 만들어져. 뽑고 안 뽑고. 그러면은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몇 개 나올 수 있냐면 이의 네 제곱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이 원소 이, 일을 뽑냐 안 뽑냐, 뽑고 안 뽑고, 이런 식으로 이의 네 제곱. 그래서 여기 원소의 개수를 n이라고 했을 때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n제곱개가 되는 거야. 부분집합의 개수는. 됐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공집합은 왜 무조건 들어가냐? 뽑고 안 뽑다 보면 항상 경우의 수 안에는 다 안 뽑는 경우의 수가 생기기 때문이야. 그래서 무조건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이제 진부분집합이라는 게 있어. 진부분집합.
진부분 집합은 진짜 부분 집합이야. 그러면 뭐를 빼주냐면은 얘는 자기 자신을 빼줄 거야. 얘를 예를 들면 얘는 뭐가 빠지는 거야? 일, 이, 오십이 빠지는 거지. 얘는 부분이 아니라 자기 자체잖아. 그래서 하나가 원소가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집합은 자기 자신이 부분 집합이다. 그쵸? 자기 자신도 왜 무조건 부분 집합이야? 얘를 이해했다면 얘도 바로 나와야지. 무조건 다 고르는 경우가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A가 B의 부분 집합이면 A가 있어요. B가 A를 포함한 거야. B가 C를 포함해. 그러면 C는 A를 포함하고 있겠지. 이거 지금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낸 거예요. 요거 익숙해지면은 그렇게 어려운 개념 아니니까 어, 천천히 해봅시다. 또 서로 같은 집합이면은 서로 부분 집합 관계가 돼. A교, 아, 다시 A는 B의 부분 집합, B는 A의 부분 집합이다. 그러면 얘는 결론은 A와 B가 같을 때 요게 가능하다. 서로 부분 집합이 되려면 진부분 집합 설명했죠. 뭐가 빠져야 된다? 자기 자신. 부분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아까 부분 집합의 개수는 얘의 원소를 고르냐 안 고르냐 얘 경우의 수에서 나온다고 했잖아. 얘 이의 n제곱이 되는 거고 진부분 집합은 여기서 일을 뺀 거다. 자, 특정한 원소를 갖는다. n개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예시를 들을게. 음, 일, 이, 오십에서 일을 반드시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이라 하자. 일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지. 얘는 무조건 동그라미야. 경우의 수가 원래 오엑스였는데 뭐로 준 거야? 오로 준 거야. 두 개에서 하나로. 그러니까 일이 되는 거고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얘네들은 고른다 안 고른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네 개가 원래 고르거나 안 고르건데 거기서 하나가 빠지는 거야. 이 뜻이 이 뜻이에요 지금. 자, 그럼 또 추가로 이와 오는 같지 않는다고 해봐. 같지 않는다. 그러면은 얘는 이와 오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지. 일, 십은 그러면은 고르거나 안 고르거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의 제곱계가 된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의 제곱계에서 이의 네 제곱에서 이를 뺀 게 된 거야. 공식대로 가게 되면.
자, 그럼 부분집합을 다 써보면은 그러면 이와 오를 같지 않은 부분집합 네 개잖아. 네 개가 뭔지 보자. 그러면은 일, 십 둘 다 갖고 일만 갖고 십만 가지고 둘 다 안 갖는 거 공집합. 일, 십만 가지고 고르거나 안 고르거나가 되는 거잖아. 자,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문제 풀면서 좀 이해해 봅시다. 자, 일 번. 집합이라는 건 어떻다? 명확해야 돼. 뭐가? 기준과 조건이. 수학을 잘한다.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아. 잘하는 사람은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소질이 있는 다 아니지? 십칠 세 이상이라는 기준이 명확하잖아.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가까운 수의 모임. 아니지. 가깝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하면 헷갈릴 수 있어. 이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그러면은 이보다 작은 소수는 존재하지가 않거든. 소수는 보통 이, 이, 삼, 오, 칠 이렇게 가잖아. 이보다 작은 애가 없어. 어, 그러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원소가 아무것도 안 되는 그냥 공집합이 되는 거야. 이럴 때는. 예, 공집합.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되는 게 이, 이거 아니야. 이거야. 공집합이라는 거는 지금 얘는 이거랑 같은 거야. 이걸 쓴 거야. 얘는 지금 요거 안에 얘가 들어있잖아. 아니야. 이거 꼭 이해해야 돼요. 다음 문제 갑시다. 자, 사 번 봅시다. 이, 얘는 조건 제시법. 얘는 뭐다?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이게 두 번째. 첫 번째는 원소 나열법 머릿속에 집어넣어. 힘들면은 좀 많이 어려우면은 항상 개념 다시 복습하는 여-, 연습하세요. 그러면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래. 일 번으로 나타내래. 자, 얘는 무슨 뜻이야? 집합 A의 원소란 뜻이야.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거는 영, 이, 사지. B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일, 삼, 오죠. 그러면은 보통 이건 표를 만들어서 많이 풀거든요. 이렇게 하면 A의 원소, B를 원, B의 원소 일, 삼, 오. 굳이 표를 안 만들어서 그냥 일일이 대-, 더해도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조건, 이건 조건이잖아. X가 되는 조건. 여기서 나온 값을 그대로 원소로 쓰면 되는 거야. 둘이 더합시다. 영과 일 더하면 일, 삼, 사, 일 더하면 오.
삼, 오, 칠, 오, 칠, 구가 되고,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가 되죠? 그래서 일, 삼, 오, 칠, 구가 된다. 사 번이 된다. 자, 다음 중 무한집합인 것은, 무한집합인 건 무슨 뜻이다? 원소가 개수가 무한하다. 그러면 원소 개수가 몇 개야? 두 개. 원소 개수 몇 개야? 영 개. 십이인 자연수. 그냥 원소 개수 하나지. 얘는 지금 이걸 뜻하는 거야. 그 다음에 x 곱하기 영을 했더니 영이 되는 자연수는 x에다 뭘 넣어도 영이 나오죠? 십이의 약수는 개수가 정해져 있지. 그래서 여섯 개. 그래서 사 번. x에다 뭘 집어넣어도 영이 나오잖아. 무한이, 개수가 무한하지? A는 영, 일, 이. 원소가 영, 일, 이인 거고, 지금 보게 되면은 얘는 부분집합이네. 얘는 contain에서 나온 거야. contain. 아까 contain 설명을 안 했네요. 여기 C가 나온 거야. 아까 얘, 얘 기호는 어디서 나왔다? element에서 나온 거야. 여기 원소 삼지창. 그러면은 얘는 일 원소를 고른 거고, 영, 일, 이를 원소로 고른 거고, 얘는 영을 원소로 고른 거고, 얘 사 번이 부분집합이 아니야. 집합은 무조건 집합 A는 다시 영은 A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집합으로 표현해야 돼. 부분 집합이잖아. 집합이라고. 집합의 표현법으로 표현해야 되니까 집합은 중괄호가 항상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머릿속에. 뭐만 빼고? 공집합만 빼고. 응? 공집합 자체는 얘가 이, 이, 이 뜻이야. 응? 여기 중괄호가 다 있잖아요. 영, 일. 그래서 다 부분집합 맞지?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 이의 세제곱개. 포함 안 포함 이런 식으로. 뒤에서 또 풀어봅시다. 자, 구 번 별표 치고, 자, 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쉼표가 기준이거든? 그러면은 지금 일, 이 원소고 이렇게 생긴 모양 자체가 또 원소인 거야. 둘, 그리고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쉼표가 기준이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는 얘 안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것 자체가 원소인 거야. 그러니까 원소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 거야. 그렇지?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원소를, 원소랑 부분집합 둘 다 나오면 원소부터 해요, 항상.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거 원소 맞죠? 그 다음에 이 원소 맞죠? 자, 원소는 중괄호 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쓰는 거야. 근데 얘는 이미 중괄호가 치어져 있는 원소인 거지, 이미. 그걸 잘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부분집합이지. 부분집합은 얘는 얘랑 얘를 원소로 고른 다음에 부분집합으로 만든 거지. 집합 비옵 써서 얘는 얘와 얘를 고른 다음에 만든 거고, 자, 얘는 뭐다? 공 집합이라고. 원소 아니라고. 해서 오 번이 답이다. 근데 공집합이면 무조건 원소가 아니냐, 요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때도 있으니까 이게 원소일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하면 안 돼. 보고 판단해야 돼요. 넘어갑시다. 자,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당연히 영 개가 될 거고, A가 B를 포함하고 있으면 얘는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를 B가 다 가지고 있어. 그러면 그 개수는 당연히 B가 더 많겠지. 왜? A의 원소 개수 N개만큼은 이미 포함한 상태잖아. 그리고 같을 때도 있지. 이거 등식 들어가야 돼요. 등식 안 들어가면 틀려. 여기 등식 요런 거 중에 일 이상 사 이하의 짝수니까 이, 사가 되겠지. 원소의 개수 두 개죠? 맞고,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더 많다고 항상 포함되는 게 아니야. 얘가 일, 이라고 하고 얘는 이, 삼, 오라고 하면은 원소의 개수 더 많지만 포함 못 하잖아. 일, 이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아니야. 얘 원소의 개수 하나, 둘, 셋, 네 개. 원소의 개수 하나 빼면 삼이 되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답을 구해놓고 찾지를 못하네. 삼 번이죠. 집합이 서로 같다는 건 원소가 서로 같으면 돼요. 팔 이하의 짝수. 요거랑 같다고 생각하면 돼. 점점, 아, 생각하면 안 돼. 이 점점점이 있다는 건 뒤에 더 있는 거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아니야. 공집합은 서로 같지가 않죠. A, B, C 같지가 않고, 같지가 않고, 오의 배수. 뒤도 오의 배수가 연속으로 있는 거잖아. 그래서 오 번이 되는 거죠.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공집합은 무조건 부분집합이야. 왜?
둘 다 안 고를 수가 있어. 원소가 하나뿐인 집합. 그러면 원소가 하나뿐인 집합은 일과 삼, 두 개. 원소가 세 개인 집합이 없지. 두 개까지 있으니까 진부분 집합이 자기 자신은 진짜 부분 집합이 아니다. 진짜의 부분이 아니다. 아, 진부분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아닌 거죠. 어, 이건 맞는 거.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부분 집합 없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얘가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일은 A 부분 집합 맞고 해서 사 번이 정답이 되죠. A가 B에 속하면 B, 또 C는 B를 먹으면 A는 C를 먹게 된다. 어떻게 설명했었죠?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B는 A를 포함, C는 B를 포함, A는 C를 포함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랑 C랑 같대요. 이 뜻이야. A는 C에 포함된다 가 되겠죠? 이미 같은 놈이니까. 그 다음에 B가 A를 포함하고 C가 A를 포함하면 A랑 B랑 같으진 않지. 그 다음에 음 봐봐요. 요건 좀 어려울 수 있겠다. B가 A를 먹고 C가 B를 먹었어. 근데 C가 또 A가 C를 먹으려면은 서로 같을 때는 서로 부분집합이 되거든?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 일반적인데 C가 또 A를 먹었다는 거는 A랑 C랑 같아야 되니까 A, B, C가 서로 같은 상황에만 해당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맞다가 되는 거예요. 부분집합이라고 해서 원소의 개수랑은 지금 생각해보면 더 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뭐도 있다? 같은 경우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닌 거지. 그래서 삼, 오가 된다. 서로 같아도 부분집합이 된다는 경우의 수가 빠졌잖아. 그래서 삼 번, 오 번이 된다. B는 A를 포함하고, 근데 A랑 B랑은 같지가 않고, 그래서 B의 원소의 수가 더 많지. 어, 분명히 같은 거 생각해라고 그랬는데 어, 여기서는 그걸 제외시켜놨어. 그치? 그 경우의 수가 없어진 거야. 그러면 일, 이, 삼일 때 A는 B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본 거라서 이의 세제곱이 된다.
그러면 아, 자, 근데 A랑 A랑 B랑 같을 때는 또 빼야 되네. 그래서 일곱 개가 되죠. 그래서 아니고 N, B가 삼이면 N, A. 아, 이제 두 개짜리도 있잖아. 그러니까 부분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두 개짜리 부분집합이 되면 되잖아. 요것도 정해지지가 않았어. 같을 때도 있고 같지 않을 때도 있고, 그쵸? 그래서 일 번이 된다. 자, 삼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이래요. 음, 그 개수는 몇 개가 나올까? 이의 제곱개가 나온다. 공식대로 하면 삼 빼기 일이 된다. X가 되고 오엑스, 오엑스니까 일, 오를 고르거나 안 고른다. 삼 했으니까 안 되고, 되고 일, 오만 골라야 돼. 딴 거 있으면 안 돼. 여기서 골라야 되니까 부분이 돼야 되니까 나머지 게 끼어들면 안 돼요. 그럼 부분이 아니잖아. 자, 사 번 별표 치세요. 얘는 총 부분집합에서 몇 개예요? 이의 n제곱개죠. n개의 원소를 가지거나 안 가지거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경우의 수가 각자 두 개씩 나오고 그 중에서 일, 이, 삼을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 일, 이, 삼은 반드시 동그라미가 되죠. 그 다음 사, 오는 원소를 갖지 않는 거니까 무조건 x가 돼야 되고 육부터는 나머지 오엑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두 개가 빠져야 되고, 그랬더니 네 개래. 네 개는 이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오는 이가 돼서 n이 칠이 된다. 이십사 번 문제 중요해요. 다시 풀어봐요.